시대가 변하고 기술이 진보하는 지난 50년 동안 주한 영국문화원은 한국과 영국이 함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탐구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한국인들이 영어를 배우고 양질의 교육을 받으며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자격을 갖추도록 돕고 있습니다. 쉽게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의 시대 속에서도 교류와 연결의 가치는 변함이 없습니다. 양국의 교육과 문화의 교류를 통해 우리가 직면한 글로벌 과제의 해답을 찾아가며 두 나라의 창의성과 다양성에 생동감을 더합니다. 우리의 비전은 신뢰를 기반으로 세상이 더욱 평화로워지고 번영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영국과 한국 간의 돈독한 교류와 이해로 가능해집니다. 주한 영국문화원은 앞으로도 문화, 예술, 교육과 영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평화와 번영을 위한 연결과 교류의 가치를 더욱 풍성하게 할 것입니다.